예, 감사합니다. 우리 5월은 여러분들 가정의 달이죠. 예, 그래서 가족 모임들이 잦습니다. 예, 특별히 또 5월은 자녀들 혹은 손주들 이렇게 졸업하는 시즌이에요. 예, 그래서 졸업식을 맞이해서 또 가족들이 자주 모입니다. 예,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이미 졸업한 손주들까지도 계신 분도 계시고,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또 한참 기다려야지 손주가 졸업하실 분도 <laughs> 계실지 모르겠어요. 우리 지난 금요일에 우리 김성호 목사님의 첫 손녀 애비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 합니다. 수재 같아요. 딴 아이들은 아직 졸업하려면 몇 주 더 기다려야 되는데 벌써 졸업을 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 아들 지우도 지난 주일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불이 나게 리치몬드로 내려간다고 함께 우리 식탁의 교제에 나아가지 못했었죠. 그래서 리치몬드에 내려가서 지우의 졸업식에 참여를 하고 함께 축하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일은 사실 그 졸업식뿐만 아니라 특별한 날이기도 했어요. 어머니 날이기도 하고요. 또 저희의 결혼 기념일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특별한 날이 세 개나 겹친 거죠. 그런데 어머니 날이고 결혼 기념일인데 선물을 안 했습니다. 안 하면서 선물 딱 하나 했어요. 지우가 당신 선물이다. 예, 그래서 어머니 날이고 <laughs> 결혼 기념일이지만 졸업하고 장성한 아들을 보면서 이 지우가 당신의 선물입니다 하면서 입을 닦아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 아내가 그러한 제 말에 공감을 하더라고요. 예, 지우가 내 선물이다. 저 결혼 기념일 날의 선물이고 어머니 날의 선물이다 라고 공감을 한 것을 보면서 한편으로 마음이 놓이기도 하고, 아, 정말 그렇구나, 지우가 우리의 선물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걸 다 극복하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은 그렇게 화를 내다가도 명품 가방만 주어지면 그렇게 기뻐할 수 없는 그러한 환한 표정을 짓는 분이 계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남성들에게는 이 테크 기어, 요즘 나오는 새로운 전자기기들 하나 주어지면 그렇게 화를 내다가도 마음이 싹 풀어지는 그러한 선물이 여러분들에게는 하나쯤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여러분들의 선물인가요? 최애의 선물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덮는 가장 귀한 선물을 주셨죠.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자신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셨는데 하나님을 주시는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 다 외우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우리 안에 영생이 주어지잖아요. 우리 안에 영생이 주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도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 안에 영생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가지고 있음을 확증시켜 주시잖아요. 성령님이 거하신다는 증거는 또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들 안에 성령님이 거하신다는 증거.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 뭔가 죄를 지으려고 할 때 여러분들 안에서 성령께서 근심하는 그 근심이 느껴지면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이죠. 여러분들 그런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의도적으로 막 죄를 지려고 하는데 성령께서 근심하셔서 여러분들 죄를 짓지 않는 그런 경험도 있지 않으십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또 아침마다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그 말씀을 읽는 여러분에게 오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확 보여주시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도록, 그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도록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그 경험을 할 때, 아, 성령께서 내 마음에 계시는구나 라고 느껴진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주일인데요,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기쁨으로 예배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분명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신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신을 주신 그 하나님, 우리는 예배하러 나왔죠. 이 예배 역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린다고 해서 와가지고 경건하게 앉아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헌금 드릴 때 헌금 드리고 찬송할 때 찬송하고 지루한 설교 말씀 듣다가 간신히 졸음 참고 돌아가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이 예배의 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축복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마음껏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이죠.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아침에 나눴던 오늘 5월 19일자 시편 말씀이 시편 몇 편이었죠? 예, 저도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데 그 시편, 예? 65편, 예, 65편 시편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65편 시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가까이 오게 부름을 받은 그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표현하지 않으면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들은 다 복받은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도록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그 존재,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예배 자리에 부르시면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오래 참으시고 온유하심으로 여러분들을 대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초청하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그 오래 참음과 온유하심으로 말미암는 사랑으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는 그 하나님의 오래 참음과 온유하심을 인자하심으로 표현해요. 그러니까 신약에 하나님의 오래 참음, 우리를 향한 오래 참음, 그리고 온유하심을 구약에서는 하나님 그 헤세드, 인자하심이라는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인은 63편 3절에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귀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 가운데 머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오래 참음과 하나님의 그 온유하심이 우리 가운데 가득 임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오래 참음과 그 온유하심을 한마디로 또 정의한다고 한다면 은혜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경험하게 된다면 우리 안에 시기와 자랑은 자라날 수가 없죠. 오늘 우리가 말씀 읽은 것처럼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향해서 온유하신 그 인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시기심과 질투심과 자랑하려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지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러 왔을 때 우리를 향해서 놀랍도록 사랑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죠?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이라는 단어가 하나님 앞에서는 존재할 수가 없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 겸손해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무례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나님 앞에 무례하며 다른 이에게 무례하게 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제대로 드리면 우리의 삶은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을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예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 한번 제대로 드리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배 한번 제대로 드려서 우리의 인생이 온전히 변화되면 그것만큼 얼마나 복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온전하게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나왔을 때 그 예배의 중심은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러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유익을 구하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그 마음의 태도 역시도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5절의 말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라는 이 사랑 없음의 태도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바뀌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집중하며 하나님을 중심에 두며 예배한다라고 머리로는 알지만, 그러나 많은 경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그렇지 않은 우리의 모습을 자주 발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예배 자리에 앉아서 이런저런 불평과 판단을 늘어놓은 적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왜 저 사람이 내가 앉던 자리에 앉아있지? 저기 내 자리인데? 아니, 저 사람이 뭔데 내 자리에 앉았어? 그런 마음 갖고 있지 않으십니까? 혹은 왜 이렇게 소리가 큰 거야? 라고 막 소리 크게 찬양하는 것에 골치 아파하는 그러한 분은 계시지 않으십니까? 때로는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찬양을 하지 않는다고 불평불만을 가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왜 우리 교회는 예배를 이렇게 드리지? 왜 저렇게 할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교회를 향한 그런 사랑의 마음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다른 면을 살펴보면 그러한 모든 생각의 중심에는 자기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는데, 그런데 그 예배조차도 자기 중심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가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는 그러한 시간으로 잘못 착각해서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말씀, 자기가 좋아하는 찬양, 자기가 좋아하는 예배 스타일, 그런 것이 예배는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초점을 맞추는 시간이 바로 예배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나 중심적이든 자기 중심적이든 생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우리의 관심과 초점을 맞추는 그 초점 훈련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제대로 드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훈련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오늘 설교의 주제처럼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그래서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라라는 이 표현을 할 때 대부분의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이 사실은 내 자신을 위한 행동이다라는 것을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아실 것이에요. 제 말에 동의하지 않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것이에요. 모든 우리가 행동하는, 우리가 선택하는 모든 것의 중심에는 내 유익을 위한 것들이라는 것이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우리는 선택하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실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집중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러한 모습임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의 유익을 구하지 않기 시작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우리에게만 맞췄던 초점이 이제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도 그 초점이 옮겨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배 아닙니까? 예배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가장 큰 계명 두 개를 들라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구약의 율법의 모든 강령의 핵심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예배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5절부터 15절부터 16절은 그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성경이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성경을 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여러분들 노란 줄을 고린도전서 13장에 두시고 우리 한번 히브리서 13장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건 성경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성경을 피셔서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펴서 말씀을 읽기 시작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말을 걸어올 것입니다. 그럼 그 말씀이 말 걸어올 때 반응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히브리서 13장 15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5절부터 16절에는 예배에 대한 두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우리 입술로 드리는 찬송의 제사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우리 삶으로 드리는 삶의 제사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제사는 이웃을 향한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줌, 구제, 봉사, 섬김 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나아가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사랑의 사람으로 바꾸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12장 1절부터 2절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1절부터 2절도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실까요? 로마서 12장 1절부터 2절. 로마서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복음에 대한 내용들을 쭉 사도 바울이 설명한 다음에 12장 1절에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모든 사랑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하나님 앞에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러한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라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권면을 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모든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권하시는 권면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예배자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행복이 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말씀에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기 유익을 구하는 존재예요. 태어날 때부터 본성적으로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가 우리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유익을 구하도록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라니 도대체 무슨 말인가? 우리의 만족을 우리는 누려야 되고 우리의 행복을 구하도록 우리는 지음을 받았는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라라니 무슨 의미일까? 이 말씀은 자기의 유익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필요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이 필요하고 여러분들 행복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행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만 모든 것을 집중하라 라고 말씀하시고는 우리의 행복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여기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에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자기를 행복하게 해야 되고 자기의 만족을 추구할 그러한 분들이에요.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일들이에요. 만약에 내가 내 만족을, 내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행복이 없으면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점은 우리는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는데 우리 행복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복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이 이 세상의 물질이라고 한다면 그 물질은 여러분들 허무한 것들이라는 것이죠. 언제든지 없어질 것이 물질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행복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 사람 때문에 불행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행복해지도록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집중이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예배하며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 하나님을 즐거워할 때 우리 안에 가장 큰 행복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가장 아름다운, 가장 즐거운, 가장 기쁜 행복을 맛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은 우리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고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장 큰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을 즐거워할 때 우리 중심에만 묶여있던 자기 중심성을 탈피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도 하는 사랑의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는 두 가지 오늘 다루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인간에게 있어서는 늘 교만이 깊게 뿌리 내려 있죠. 자신이 가장 중요하고 자기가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타락한 인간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하면 이 교만의 모습, 자기 중심성에서 탈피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자기 사랑하는 그 행동들을 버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행동은 자랑입니다. 자랑은 성공한 사람들이 교만하면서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반응입니다. 나는 이만큼 성공했어, 이만큼 잘 살아, 이만큼 번듯해 라고 하면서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교만이죠. 반면에 자기 연민은 무엇일까요? 자기 연민은 고난을 겪었을 때 드러나는 반응이죠. 나는 이만큼 고난을 겪었어. 나는 이만큼 고통을 겪었으니 칭찬받으라 마땅해 라는 마음이 바로 자기 연민이라는 것이죠. 자랑은 강자의 마음에서 울리는 교만의 음성이라고 한다면 자기 연민은 약자의 마음에서 울리는 교만의 음성입니다. 그럼 자기는 자랑하기 원하고 자기는 자기 연민을 하기 원하는 그 중심에 자기 사랑, 자기애, 자기만 사랑하는 그 깊은 뿌리 깊은 타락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자기 애를 깊게 사랑할 때 우리는 자기라는 좁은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고 결국엔 우리가 자기만을 사랑할 때는 파멸과 멸망밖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에 대한 기쁨이 확장되고 넘쳐 흐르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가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죠.
여러분, 참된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기쁨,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느끼는 그 만족이 확장되고 흘러 넘쳐서 다른 이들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때문에 더 이상 나를 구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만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다른 이들의 유익도 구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기도로 나아가실 텐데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혹시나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여전히 내 행복만 추구하고 내 자신의 욕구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정말 멸망의 길로, 그러한 파멸의 길로 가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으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왕으로 좌정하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만 내 만족을 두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족할 때 그것이 나에게 가장 큰 행복이고 가장 큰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내 중심적인 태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함으로 하나님 중심적인 태도, 이웃 중심적인 태도로 변화되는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자리에, 나의 왕좌에 좌정하셔서 내 마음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여러분들의 입술로 고백하고 계속해서 성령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